네, 안녕하십니까. 판례 소개시켜주는 남자 고시낭인입니다. 예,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드릴 판례는 헌법재판소 판례 교도소 내 CCTV 설치행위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헌재 이천팔 년 오월 이십구일 이천오 헌마 일삼칠. 이건 이제 사실관계는 청구인들은 법무부의 교정시설 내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한 특별관리 대상자 관리 지침에 따라 엄중 격리 대상자로 지정되어 청송 이 교도소에 수감되었다. 이 그곳에서 그들은 이십사 시간 녹화되는 씨씨티비가 설치된 독거실에 수용되고 이동시마다 수갑을 차고 교도관들이 동행하며 하루 한 시간 남짓 일 인, 일 인 운동장에서만 운동하게 되는 등 지침에 의한 엄중 격리 처우를 받게 되었다. 그러나 청구인들은 자신들의 기본권이 침해당했다고, 침해당하였다고 주장하면서 이 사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예, 그래도 이 헌법소원 청구한 거 보니까 머리는 영리하네요. 예. 헌마니까 육십팔 조 일 항 권리구제 헌법소원입니다. 공권력에 침해받았다고. 주문은 합헌. 예, 이유. 예, 개구 사용 행위랑 이제 뭐 동행 개호 행위에 관해서 이제 얘기해 줍니다. 합헌. 청구인들은 상습적으로 교정 질서를 문란, 문란케 하는 등 교정사고의 위험성이 높은 사람들 중에 선정된 전체 수용자의 일 퍼센트 미만인 엄중 격리 대상자들이다. 어이구, 일 퍼센트 미만이래요. 음. 그리고 이들에 대한 개구 사용 행위 및 동행 개호 행위는 청구인들이 장소를 이동하는 경우에만 실시되고 상대적으로 신체 구속이 덜한 금속 수갑으로 하루 평균 십 분 내외의 시간 동안 사용되는 점. 개구 사용 행위가 이거 뭐 묶는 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 음. 엄중 격리 대상자가 삼 개월 동안 엄중 격리 처우를 받으면서 규율을 위반하지 않으면 개구 사용의 실시를 중단하고 있는 점 등을 종합하면 청구인들에 대한 개구 사용 행위 및 동행 개호 행위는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부득이한 범위 내에서 실시되고 있다고 할 것이다. 또한 이로 인하여 수용자가 입게 되는 자유 제한에 비하여 교정사고를 예방하고 교도소 내의 안전과 질서를 확보하는 공익이 더 크다고 할 것이다. 그러니까 개구 사용 행위랑 동행 개호 행위는 합헌. 음.
이제 실외 운동 제한한 거. 청구인들은 실외 운동도 약, 약 오 점 오 평 가량의 부채꼴 모양의 일 인 운동장에서 혼자 운동하게 하고 있다. 이는 교정사고 발생의 위험성이 높은 엄중격리 대상자에 의한 폭행, 난동, 도주 등의 교정사고 발생을 방지하기 위하여 다른 수용자나 교도관과의 접촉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다. 따라서 그 목적의 정당성 및 수단의 적정성이 인정되며 그로 인한 자유의 제한 정도가 크, 그다지 크지 않다고 할 것이다. 예, 전체 수용장의 일 퍼센트 미만인 엄중격리 대상자들이니까 이 범죄자 중에서도 얼마나 엘리트들이겠어요. 예, 그가 악독한 놈들이겠죠, 아주. 예. 그러니까 이 정도는 이제 이 사람들이 하는 것에 비해서는 별거 아니다는 거예요. 예. 이제 씨씨티비 설치 행위, 합헌. 이 사건 씨씨티비 설치 행위를 직접적으로 허용하는 법률 규정은 없으나 행형법은 그 목적 달성과 교도관의 개호활동을 위하여 계구 사용과 무기 사용을 비롯한 강제력의 행사를 허용하고 있고, 또한 교도관 근무 규칙에도 교도관은 수용자를 교정, 교화하기 위하여 수용, 수용자의 동태를 관찰하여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다. 이 사건 씨씨티비 설치 행위는 교도관의 육안에 의한 시선 개호를 씨씨티비 장비에 의한 시, 시선 개호로 대체한 것에 불과하다. 여기가 법률 근거는 이제 교도관의 시선 개호, 걔는 교도관이 이제 눈으로 보고 감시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게 가능한데, 이 씨씨티비는 시선 개호를 보는 게 이제, 이제 그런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 한편 이 사건 씨씨티비에 의하여 감시되는 엄중 격리 대상자는 상습적으로 폭행, 소란, 자살, 자해 등을 하거나 도주한 전력이 있는 수용자들 중에서 엄중한 격리와 개호가 필요하다고 인정된 자들이므로 지속적이고 부단한 감시가 필요하고 자살, 자해나 흉기, 제작 등의 위험성 등을 고려해야 한다. 어휴, 별의 별놈이 다 있죠. 자살, 자해, 뭐, 뭐, 뭐 폭행, 소란, 뭐 자살, 뭐, 아유. 어. 그러한 면을 고려했을 때 이 사건 씨씨티비 설치 행위는 그 목적의 정당성과 수단의 적절성을 인정할 수 있다. 씨씨티비 카메라는 그 대신 이제 최소 침해성을 판단할 때 씨씨티비는 그 대신 상하 좌우 이동 기능 및 줌 기능, 땡기는 거, 이 기능이 없대요. 그리고 모니터가 이게 소리는 들리지 않는데요. 또, 그리고 또 이렇게 카메라가 사각지대가 존재해가지고 옷을 갈아입을 때는 그 사각지대 가서 옷을 갈아입으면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이제 처우가 있으니까 이제 기본권의 침해성까지도 이제 위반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하는데 뭐 기본권이 이 정도 이제 뭐 소리도 들리지 않고 이 정도의 제한을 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헌법재판관에 이게 사 대 오가 나왔어요. 네 명이 합헌, 그 다음에 다섯 명이 위헌. 이제 헌법, 헌법재판소는 위헌이 나오려면은 육 인이 돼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아홉, 이제 헌법재판관이 아홉 명인데 육 인이 위원이 돼야 이제 위원인 거예요. 예, 그 이유는 이제 우리나라 법은 어디서 만들죠? 입법부에서 만들죠. 입법부는 이제 국민들의 권한을 위임받아가지고 이제 국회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국민의 의사인 거예요. 근데 이 국민의 의사를 헌법재판소 아홉 명이 함부로 이제 어긋나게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민주주의 기능을 이제 해가지고 이제 아홉 명에서 여섯 명까지 위원으로 해야 이 법률을 없앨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 대 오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다수 의견이 위원인데도 이건 합헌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반대 의견도 쫙 나와요. 이제 반대 의견은, 다섯 명의 반대 의견은 이게 거의 그렇습니다. 이제 아까 말했던 교도관의 시선 개호, 이건 씨씨티비랑 다르다는 겁니다. 이게 똑같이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법률의 근거가 없다는 거예요. 시선 개호에 의한 법률의 근거가 씨씨티비의 법률의 근거가 될 수 없다고 해가지고 위헌을 이라고 반대 의견들은 얘기했어요. 반대 의견이 더 많지만 위헌, 그 육 인이 안 됐기 때문에 네, 네 명의 합헌이 이제 결정, 헌법재판소에 결정이 된 겁니다. 이해 가시죠? 네. 그러면 오늘 사건 설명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꾹. 다음에 뵙겠습니다.